새로 추가된 종목 가운데 유일하게 승마 종목에서만 합격자가 선발됐고 최순실 씨의 딸 정모 양인 것입니다.
의혹만으로 특감을 하겠다 안 하겠다는 판단으로 말씀을 드릴 수는
야당 측은 정확한 진상규명을 위해 이화여대 최경희 총장의 증인 채택을 요구하고 있지만 성사 여부는 아직 불투명합니다.
예, 현 정권의 비선 실세로 지목받는 최순실 씨. 최순실 씨가 또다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번에는 딸의 특혜 입학 의혹인데요. 어제 교육문화체육위원회 국감장은 이 최순실 씨 딸 의혹으로 떠들썩했습니다. 심지어 야당 의원들은 어제 국감을 마치고 밤에 이대에 긴급 방문을 하기도 했는데요. 아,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을 연결해서 좀 자세한 얘기 들어보죠. 어, 안민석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민석 의원입니다.
아, 최순실 씨 딸이 받고 있는 특혜 의혹 뭐 많이 좀 알려져 있긴 합니다만 한 번만 다시 정리를 해볼까요?
그 핵심은 올 유월에 학칙을 개정을 했다는 거예요.
학칙을, 규, 학교의 규칙을.
네, 이전에는 이제 운동선수들 같은 경우에, 특기생 같은 경우에 육분의 일 이상을 결승하게 되면 무조건 F를 받도록 돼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해외에 있는 최순실 씨의 땅을, 딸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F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작년에 입학한 이후로 한 번도 학교에 나오지 않았다면서요.
네, 그래서 이제 지난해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F를 받은 걸로 알려져 있고요.
아하.
그런데 이번에 개정한 학칙에 의하면은 국제대회나 훈련을 참가한 경우에는 예외로 인정해서 출석을 인정을 하도록 하는 이제 규정을 신설을 한, 한단 말입니다.
예. 사십 조 삼 항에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
네.
예.
이 규정을 적용하게 되면은 사 년 내내 학교를 한 번도 안 오더라도 훈련이나 국제대회에 참여한 걸로 해가지고 학점을 줄 수 있는 근거가 생기게 된 것이죠.
예. 그런데 이 학점이 만드, 학칙이 만들어진 시점이 최순실 씨 딸이 경고받은 직후인가요?
올 유월인데요. 올 유월인데요. 아닙니다. 올 유월인데.
올 유월.
어, 근데 어떻게 해서 올 저 이 학년 일 학기가 학점이 나오게 됐느냐.
예.
소급 적용을 가능하도록 했어요.
아, 소급 적용을.
예, 그래서 올 삼월부터 소급 적용을 가능하도록 한 학칙 개정을 이번 유월 달에 한 것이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것은 특정 학생을 위해서 학점을 개정한 것으로 충분히 오인을 받을 수가 있겠죠.
오인을 받을 수가 있다. 어제 학교 가셨잖아요.
네.
밤에. 예. 학교에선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답을 했습니까?
운동선수 말고 뭐 실습이 필요한 그런 학생들에게 뭐 특별한 프로그램을 만들었다는 그런 설명을 하시던데요.
음. 어.
예, 근데 이제 운동선수는 운동선수 이, 이전에 예, 학생으로 봐야 되거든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어, 각 대학의 흐름이 과거에는 이제 국가대표 선수나 운동선수들이 수업을 안 들어오더라도 어, 교수들의 재량에 의해 가지고 학점을 주도록 하는 그런 관리가 있었거든요.
예. 예. 있었죠.
예, 그런데 최근에는 이제 총장들이 모여서 그렇게는 이제 하지 말자.
음.
학생들의 학습권을 이제 보장을 하자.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규정을 이제 만든기까지 할 만큼 대학교의 운동선수들의 학사 관리가 비교적 이제 정상화 선진화되고 있거든요.
그런 마당인데.
그런데 왜 이대는 하필 이 시대 역행하는 규정을 만들었고 그것도 소급 적용까지 했느냐.
음.
여기에 대한 설명이 필요한데 어제 총장님이나 이대 측에서는 저희들이 뭐 납득할 수 없는 뭐 그런 말씀들을 계속적으로 하셨죠.
예. 그래요. 그 학칙 변경의 의혹이 하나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이천십오 년, 그러니까 작년에 승마 특기생으로 이 최순실 씨의 딸이 입학을 했는데 승마가 체육 특기에 포함이 된 게 하필 작년부터여서 또 그게 의혹이더군요.
이대가 매년 체육특기자를 이제 여섯 명씩 뽑아요.
예.
예, 그런데 십사 년 신입생까지는 이제 선발 종목을 열한 개 종목 내에서만 여섯 명을 뽑았어요.
거기에 승마가 없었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어, 지난해 신입생부터 열세, 열한 개 종목에서 스물세 개 종목으로 늘리거든요.
예, 예.
여기에 이제 승마가 들어가는 것이죠.
아.
예, 그런데 이제 새로 들어간 이제 열두 개 종목 중에서 유일하게 승마 특기생이 입학을 하는 것이거든요.
아, 새로 추가된 종목 열두 개 중에는 승마 하나만 선발이 됐어요.
그렇죠. 결과적으로 입학한 신입생의 종목이 승마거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그것이 그 학생이 이제 최순실 씨 딸이라는 것인데요.
음.
에, 이것을 이제 어제 밤에 이제 이대 측에서는 거기 이제 총장님도 포함 오셨고 입학처장, 교무처장님들 다 계셨는데 이것을 두고서 이제 이대 측에서는 이제 오비일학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 어.
이것이 이제 오비일학인지 정말 우연의 일치인지 아니면은 특정인을 입학시키기 위해서 입시 요강을 고친 것인지 이것은 청취자들이 판단을 하실 몫으로 그렇게 남겨두겠습니다.
예. 음. 아, 오비일학이다. 어, 어, 그러니까 뭐 이게 회의 결과로 우리가 열두 종목을 추가하자라고 나왔는데 마침 최순실 씨 딸이 이 승마로 도전을 했던 거고 실력이 좋아서 뽑힌 거다라고 해명을 한 거군요, 어제.
네, 그렇죠.
예. 근데 납득이 좀 안 되세요?
어, 이것이 오비일학인지는 국민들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
음.
근데 또 하나 이제 그 오비일학이라고만 여기기에는 희한하다 하는 의혹이 또 뭐냐면, 아까 일 학년 일 학기 때 학사 경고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근데 학사 경고를 받자 최순실 씨가 딸과 함께 학교로 찾아와서 어, 학사 경고를 준 지도교수를 찾아가서 항의를 했고 그 후에 지도교수가 교체가 됐다. 이게 사실인가요?
어제 저희들 이대 측과의 간담회에서 확인된 것은 이제 최순실 씨가 음, 두 차례 학교로 오게 됩니다.
예.
어, 처음에 오게 된 게 지난해 여름 방학이고요. 두 번째로 온 게, 어, 이번 올봄 중간고사 마친 후에 오거든요.
예, 예. 아, 한 번 온 게 아니라 두 번 왔군요.
네, 어제 그렇게 두 번 온 걸로 이제 확인이 됐고요.
어, 예, 예.
어, 그리고 지도교수 교체 관련된 것은 이제 두 번째 최순실 씨가 학교로 온 직후인데요.
음흠.
아마 지도교수로서는 상당히 불편하고 불쾌한 그런 이야기들이 오고 갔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그, 그 이후에 지도교수가 더 이상 나는 이 학생을 지도하지 못하겠다.
예, 예.
그래서 지도교수가 요구를 해서 교체가 된 것으로 어젯밤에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까 지도교수를 강제로 교체한 건 아니고 이런 항의, 학부모로부터 항의를 받자 지도교수가 자진해서 나 좀 바꿔달라 이렇게 된 거라고요. 사실관계가.
네, 어젯밤에 이제 그렇게 확인되었습니다.
아, 뭐라고 했길래 근데 이게 저 지도교수가 날 교체해달라라고까지 얘기를 했을까요? 좀 이해가 안 되네요.
뭔가 언쟁이 오고 가지 않았을까.
어, 학부모와 교수 사이에.
어, 그렇죠. 이제 아마도 이제 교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학교를 오지 않은, 음, 수업에 한 번도 들어오지 않은 학생에게 학점을 줄 수가 있느냐.
어. 예. 예, 예.
그리고 아마 최순실 씨는 아, 얘가 외국에서 훈련받느라고 학교를 못 오는 건데 이걸 왜 편의를 못 봐주냐. 아마 그런 식의 언쟁이 오고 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언쟁. 그러고 나서 그럼 이 학칙이 개정이 된 겁니까?
그 학칙의 개정은 어제 학교 측 이야기로는 지난해부터 학칙 개정이 진행됐다고 하더라고요.
논의는 확정이 된 거는 그럼 이 지도교수를 찾아간 후인가요? 전인가요?
후죠.
후겠죠. 어.
유월 중순에 확정이 되었는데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과에서도 이런 학칙 개정을 지난 작년부터, 그 작년 시점이 이제 이 학생이 입학한 시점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작년부터 이런 시대 역행하는 학칙 개정을 시도한 것은 이야기가 어렵죠.
자, 여기까지가 지금 나와 있는 의혹들입니다. 아마 들으시면서 청취자들이 판단을 하실 테고 국감에서도 이런 의혹들이 좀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다 보니까 증인 출석도 요구하고 문제 제기를 한 건데 이, 이게 지금 다 제보가 들어오고 있는 건가요, 의원님?
제보 없이는 이런 것을 확인하기 어렵고요.
어, 내부 제보입니까? 그러면 학교 내부 제보?
뭐 이런저런 제보가 있는 것이고요.
어,
그래서 이제 최경희 총장을 이제 국감 증인으로 저희들이 신청을 했어요.
예, 예.
왜냐하면은 이게 이제 특권 계층의 학생에게 특혜를 주었고 그 특혜를 반대급부로 이대가 재정지원, 폭탄 재정지원을 받은 것이 사실인지 여부를 밝게 되지 않겠습니까?
음.
그래서 저희들이 이대 총장을 증인으로 신청한 것인데요.
예, 예.
어, 현재까지 여당 측에서 이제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증인 채택이 못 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 어제 이제 국감 중에 이 학칙 개정의 부칙 조항을 통해서 소급 적용 이것을 저희 전재수 의원님이 그 발견을 했거든요.
음.
아주 부칙에 아주 뭐 보일랑 말랑 조그맣게 나와서 신의 한 수라고 저는 보는데요.
아. 예.
이 소급 적용을 국감장에서 발견을 해서 그래서 국감 중간에 이대를 저희들이 예고 없이 갑자기 이제 방문을 이제 하게 된 것이죠.
하하. 예, 예. 한 거군요.
네.
아니, 근데 저는 지금 제가 뭐 학교 이런, 이런 규칙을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만 학칙 만들어 놓고 소급 적용하는 건 아주 예외적인 건가요?
학점 관련한 소급 적용을 준 사례는 사례가 있느냐 그렇게 물으니까 그 사례는 찾지 못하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까지 찾아서 저희들에게 알려달라고 했고 지금 오늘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하. 알려달라.
그래서 만약에 음. 학점 관련한 소급 적용 사례가 이대가 이 건이 처음이었다고 그러면은 이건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되는 것이죠.
예. 알겠습니다. 예. 아니, 근데 최순실 씨가 아무리 정권의 비선 실세라는 의혹을 받는다고 해도 무슨 직책이 있는 것도 아니고 상식적으로 봤을 때 사립대학에 이렇게까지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 건가? 이게 잘 이해가 안 가요.
저희들도 이해가 되지가 않고요. 특정 학생을 위해서 학칙을 개정을 하고 또 개정한 학칙을 소급 적용까지 하고 이런 일이 과연 있을 수가 있을까? 이대 총장께서 국정감사장에 나와서 이 부분을 명확하게 해명하지 못하시면은 이것은 어쩌면은 이화여대의 백 년 역사를 훼손하는 일이고 향후 이대의 존립의 위기까지도 갖다 줄 수 있는 굉장히 심각한 사태로까지 비화할 수 있는 그런 사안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예, 여기까지 말씀을 듣고 국감도 관심 있게 지켜봐야겠습니다. 안미, 안민석 의원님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예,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이었습니다.